안녕하세요. 꼬리에 꼬리를 무는 부동산 이야기 박진희입니다. 오늘은 현재 역세권 시프트 사업으로 진행 중인 마포구 성산동 재개발 현장을 소개해드릴 텐데요. 부동산 투자하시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선호하는 입지죠. 서울 마포에 이억 초반대로 진입이 가능한 신축 매물 찾으시는 분들께서는 빠르게 위 번호로 문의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가좌 역세권 시프트 현장은 마포구 서쪽에 위치해 있는데요. 도보 십 분 이내로 경의중앙선 가좌역을 이용하실 수 있으며 한정거장이면 홍대 상권으로 바로 접근이 가능하기 때문에 홍대 입구역 상권을 공유할 수 있는 입지다 보니 지금도 많은 분들께서 관심 있게 보고 계신 현장이지만 앞으로 재개발이 완공되어 입주하실 때쯤은 더욱더 많은 수요가 몰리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또 신촌, 용산, 서울역 등 주요 업무 지구와의 이동이 편리해 직장인 실거주 수요가 꾸준히 있는 현장이기도 한데요. 뿐만 아니라 망원 월드컵 시장, 망리단길, 성산 근린공원 등의 우수한 인프라와 자차로 현대백화점, 농수산물시장, 신촌 세브란스병원까지도 빠른 접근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죠. 현재 조합원 세대수는 천 명 초반대, 그리고 건립 예정 세대수는 삼천 세대 중반대 정도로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사업성만 놓고 봐도 굉장히 우수한 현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서울 마포에 삼천 세대가 넘는 대단지 아파트를 실투자금 이억 초반대로 진입할 수 있는 정말 흔치 않은 기회입니다. 정비구역 지정이 얼마 남지 않은 지금 진입하셔야 저점에 매물을 가져가실 수가 있는데, 아무래도 사업 초기 단계는 지나 이제 재개발이 빠르게 추진되고 있다 보니 지금이 투자하실 수 있는 정말 마지막 기회가 아닐까 싶습니다. 부동산 투자하시는 분들께서 많이들 선호하시는 마용성의 마포구, 입지면 입지, 교통, 생활 인프라까지 호재가 넘쳐나는 가좌 역세권 시프트 사업에 대해 궁금하신 점이나 자세한 진행 상황이 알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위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과 함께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지금까지 꼬꼬부의 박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